안녕하세요. 함수 만들기 두 번째 영상입니다. Hello World 다 뭐 아시죠? 어떤 프로그래밍을 배울 때 거의 첫 번째 등장하는 예로 많이 쓰이는데 이 예를 가지고 몇 가지 다양한 함수 만드는 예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렇게 단순하게 그냥 Hello World를 나가는 거고, 두 번째는 인풋과 아웃풋이 존재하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인풋, 아웃풋 아무것도 넣지 않은 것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네 번째도 똑같은 건데 이거는 이제 아무것도 안 쓴 거예요. 다섯 번째는 인풋을 쓰는 예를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때로는 바로 변수의 이름을 봤을 때 아, 이 변수는 이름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면은 그거는 바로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이런 예도 한번 보여드리고, 마지막에는 이 지금 내가 만든 함수는 이 이름이 들어왔을 때 어, 숫자가 들어오면 안 되고 나는 이름만, string만 들어오기를 원한다면은 이제 예외 처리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제 문을 가지고 예외 처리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함수 만드는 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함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스크립트를 시작을 해야죠. 자, 그리고 이제 함수를 만들 건데요. 첫 번째는 제 함수 이름은 hello world입니다. 그리고서요, 인풋과 아웃풋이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만 할게요. 그 다음에 이 함수의 역할은 뭐를 해주냐면은요, 디스플레이를 할 거예요. 뭐를 할 거냐면 이 화면에다가 hello world하고 느낌표도 하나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이 함수의 역할은 인풋도 없고 아웃풋도 없는데 그냥 디스플레이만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함수의 이름은 hello world라고 저장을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한 다음에요, 여기다가 함수를 한번 꺼볼까요? 우선 hello world를 함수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함수를 실행할 때는 이 함수의 이름을 바로 치면 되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엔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 hello world라는 함수는 이 hello world가 바로 디스플레이가 됐어요. 인풋과 아웃풋이 아무것도 없는데 이 역할만 수행을 해준 거죠. 자, 두 번째는 우선 화면을 깨끗이 해주고요. 변수 모두 다 지워준 다음에 이 얘를 지금 약간 변형해 갖고 함수에 이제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인풋과 아웃풋이 있는 함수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디스플레이를 hello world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풋과 아웃풋이 존재는 하는데 이 함수 안에서는 어디에도 쓰이진 않고 이 지금 라인만 존재합니다. 이걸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함수의 이름은 이 함수 파일 이름, 이 스크립트 이름과 동일하게 하는 게 좋다고 했으니까 그 바로 저장을 한 다음에요. 이거를 닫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함수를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hello world라고 딱 이렇게 나오죠. 근데 여기다가 지금 인풋이 이렇게 넣더라도 hello world가 답이 나오고 아웃풋을 한번 받아볼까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요, 어떻게 되죠? 왜냐하면 이 f라는 함수는 지금 인풋은 들어오긴 하는데 어디도 써주지도 않고 아웃풋도 지금 이 함수에서 정의를 해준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금 이 에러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함수의 역할은 이것만 지금 세 번째, 세 번째 줄 디스플레이만 실행을 해주는 거예요. 당연히 굳이 함수를 이런 식으로 만들 일도 없고 쓸 일도 거의 없겠죠. 하지만은 왜 에러가 생기는지 그리고 왜 이것만 보이는지 한번 예시를 보여드린 겁니다. 다음 예로는요. 제가 이제 똑같은 함수를 만들 건데 조금 얘를 변형해 갖고 이 물결 모양을 인풋에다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요, 이제 hello world라는 함수를 만들 거예요. 이 물결 모양이 하는 역할은 어떤 인풋이 들어오든 무시해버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저장을 한번 해보고 돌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에프투라고 한 다음에 돌리면 이제 바로 Hello World가 디스플레이가 지금 command window에 됐죠. 근데 에프투라고 한 다음에 삼을 집어넣어도요, 그냥 Hello World가 똑같이 지금 나오고요. 에프투라고 한 다음에 어떤 뭐 다른 인풋 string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Hello World가 나오고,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내 함수는 나는 어떤 인풋이 들어오든 상관하지 말고 다 그냥 무시해버려. 나는 이 역할만 수행해야 돼. 그런 경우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예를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근데 이 예에서 조금 더 나가갖고 이거를 이제 카피한 다음에요. 여기서 에프쓰리라고 한 다음에 이거를 물결 모양을 없애볼게요. 그리고 저장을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똑같은 거를 한번 할 거예요. 에프쓰리라고 한 다음에 엔터를 치면은 당연히 Hello World가 바로 화면에 나타나야 되죠. 이건 맞아요. 근데 제가 실수로 사를 집어넣었어요. 그럼 여기서 지금 어? 매트랩이 어, 분명 인풋이 들어와야 되는, 인풋이 들어오면 안 되는 함수인데 지금 인풋을 내가 넣어버렸으니까 어, 지금 매트랩이 지금 에러가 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물결 모양을 써갖고 이런 예외 상황을 이제 뭐 방지하는 방법도 있을 수도 있죠. 다음 예로는 우선 화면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이 함수 hello world를 쓸 건데 제가 인풋을 하나를 받을 거예요. x라고 한번 받겠습니다. 근데 hello world가 아니고 hello who라고 한 다음에 이 인풋이 들어오면은 그거를 제가 안녕 한 다음에 이 인풋을 나타낼 거예요. 디스플레이 함수를 이제 써줄 건데요. hello space를 이렇게 남겨주고요. 다음은 x라고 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느낌표로 끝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요, x라는 인풋을 받아갖고 여기다 집어넣고 hello 이 인풋을 이제 나타내주고 느낌표로 끝내주는 함수가 되겠죠. 저장을 한 다음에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똑같은 이제 이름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hello who 한 다음에 그냥 치면은요, 당연히 에러가 나겠죠. 왜냐면은 아, 당연히 인풋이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왔으니까 지금 에러가 난 거예요. 인풋을 들어갔고 여기다가 제가 이 x는요, 제 뭐 이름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영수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hello 영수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결과값이 나왔죠. 또 다른 이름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세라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hello 세라 또는 공브로 그러면 hello 이제 공브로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왔죠. 이렇게 해 인풋이 들어간 함수를 지금 제가 만들어 봤는데 여기서 예외 상황이 한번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string을 안 집어넣고 숫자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당연히 지금 숫자가 안 나오죠. 왜냐하면 지금 디스플레이 함수를 제가 쓴 방법이 이 여기에 string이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이 string과 숫자를 연결하려고 해버리니까 이런 식으로 에러가 나버렸어요. 그렇다면은 여기다가 num to string으로 이런 식으로 확실히 해주면은 hello one 이런 식으로 결과값이 나오고 이렇게 해주시면 나왔죠. 근데 여기다가 제가 만약에 이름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문제는 이렇게 name을 한번 집어넣겠습니다. string을 또 string으로 바꾸니까 그냥 string이 지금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갖고 혹시 나는 이 인풋이 무조건 string만 들어와야 되라고 나는 그런 식으로 쓰고 싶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그 예외 상황을 어떻게 처리해 줄 수 있을까요? 그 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거를 다 이제 카피한 다음에요. 이제 hello 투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제 여기다 다 지워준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이것도 한번 없애주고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죠. 저장을 한번 하겠습니다. hello 투라고 저장을 하고 이 hello 투를 쓰는데 이제 hello 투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이제 어, 공브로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string을 집어넣으면 괜찮은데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게 똑같은 거예요. 숫자를 집어넣으면 에러가 나니까 아, 나는 숫자가 들어오면은 예외 처리를 해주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줄 수 있겠죠? 이제 여기서 이제 조건문을 써주는 겁니다. 어떻게 쓸 거냐면은요. isCharacter라는 깨끗하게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isCharacter라는 이제 매트랩 built-in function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다가 string을 제가 집어넣잖아요. 그러면 이게 string은 이제 캐릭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참이 나와요. 근데 isCharacter 한 다음에 숫자를 집어넣잖아요. 그럼 거짓이 나옵니다. 조건문을 저는 어떻게 쓸 거냐면은요. if 한 다음에요. is character 한 다음에 이제 input x가 들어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input x가 캐릭터가 아닐 경우, 그쵸? 아닐 경우는 뭐죠? 숫자가 들어오는 경우죠. 그 경우는 저는 에러 메시지를 하나 띄워줄 거예요. 에러 메시지라고 해갖고 input should be a character. 이 에러 메시지가 뜨면은 그냥 여기만 이게 띄워주는 게 아니고 이 프로그램이 아예 멈춰버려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만든 함수는 input이 x가 들어오고 이 x가 지금 캐릭터가 아닐 경우, 지금 여기서 이제 이게 not이라는 거잖아요. 캐릭, 캐릭터가 아닐 경우는 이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에러 메시지를 띄워주면서 이 함수가 아예 멈춰버립니다. 근데 만약에 캐릭터가 들어올 경우는 여기서 이제 이제 캐릭터가 들어올 경우는 이게 거짓이 되니까 이게 아예 지금 조건문이 돌아가지 않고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가 실행이 되겠죠. 이거를 한번 제가 돌려보도록 할게요. 깨끗하게 한 다음에 이제 hello 투는 who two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string 공브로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hello 공브로가 나왔죠? 근데 여기다 숫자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여기서 어? 에러 메시지가 뜨면서 이 라인 이제 네 번째 함수의 네 번째 라인에서 에러 메시지가 지금 떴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매트랩이. 근데 지금 에러 메시지는 뭐죠? Input should be a character array. 제가 쓴 지금 이 에러 메시지가 여기 떴죠. 그러니까 이 예외 처리를 지금 제가 이렇게 해줌으로써 아, 아, 이 함수는 숫자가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이제 사용자가 바로 이제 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이 예에서 조금만 더 하나 변형해 갖고 하나만 보여드리고 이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 input이 들어올 때 x라고 하면은 이제 어, x는 input인 건 알겠는데 혹시 제가 조금 의미를 좀 더 부여해 갖고 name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name이라고 하면은 이제 x를 이제 name으로 다 바꿔야겠죠. name이라고 이름을 정해줘 버리면 아, 이름이 들어오는 함수이구나라는 걸 한 번에 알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좋은 변수의 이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저장한 다음에 이제 who 이제 삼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저장해 갖고 똑같이 하겠습니다. 그렇게 끝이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hello 이제 삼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input 아무것도 안 넣으면은 input이 없으니까, 이 name이라는 input이 아예 없으니까 이 조건문도 실행이 안 되니까 지금 에러가 두 군데서 다 나버려 갖고 이렇게 지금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hello world 한 다음에 제가 input을 하나 name 철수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hello 철수 똑같은 결과값은 나왔어요. input의 그 변수 이름만 제가 name으로 바꾼 거예요. 좀 더 이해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Hello World라는 이제 예를 가지고 다양하게 함수 만드는 걸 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예를 가지고 이제 또 함수 만드는 걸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